혈당 때문에 허기가 질 때 간식을 무엇으로 챙겨야 하나 고민이시죠? 그래서 오늘은 한약사인 제가 혈당 관리하는 분들이 먹으면 정말 좋은 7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당뇨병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혈당 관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자 하는 모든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랍니다. 한약사가 추천하는 혈당 관리에 좋은 간식 첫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단순히 맛있는 견과류가 아니라 혈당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호두는 고대 페르시아에서 유래되어 수천 년 동안 우리의 식단에 포함되어 온 아주 특별한 견과류입니다. 호두에 포함된 오메가3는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오메가3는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혈당 수치가 안정되면 갑작스러운 피로감으로 인한 기분 변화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또한 호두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소화를 늦추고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합니다. 이외에도 호두는 비타민 E를 비롯한 각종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는 곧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호두를 고를 때는 껍질이 온전하고 무거운 것을 선택하세요. 상처나 깨진 호두는 이미 공기 중에 산소와 접촉해 산화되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영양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호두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생으로 먹거나 살짝 볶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호두 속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어요. 또한 샐러드나 요리에 넣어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호두와 잘 어울리는 음식으로 체다 치즈와 사과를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은 맛의 깊이와 풍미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 완벽하게 보완해줍니다. 체다 치즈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강화하며 사과는 비타민C와 섬유질이 많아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포만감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함께 섭취하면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두 번째 소개할 간식은 바나바 잎입니다. 이번 영상의 가장 핵심 간식이라고 소개할 정도로 혈당 관리에 좋은 대표 간식입니다. 바나바 잎은 아마 많은 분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는데요. 바나바 잎은 열대 지역에서 자라며 특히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바나바 잎은 고대부터 전통의학에서 당뇨병과 신장질환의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고 수세기 동안 전해져 현대과학의 연구로도 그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당뇨병 관리에 유익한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바나바 잎의 주요 활성 성분 중 하나는 코로솔산입니다. 이 성분은 혈당 조절에 매우 효과적인데 스펀지가 물을 만나면 빠르게 물을 빨아들이듯이 코로솔산은 우리 몸의 근육세포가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근육세포에서 포도당을 흡수한 후에는 간에서 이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합니다.
글리코겐은 포도당이 필요할 때 우리 몸의 에너지로 사용되게 만들어줍니다. 그 결과 혈액 속의 포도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이는 당뇨병과 같은 혈당 관련 질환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바나바잎 추출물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수치가 현저히 감소된 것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바나바잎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체내 지방 축적을 줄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체중이 감소하면 인슐린의 효율이 증가하고 혈당 수준을 더욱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나바잎을 섭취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건조된 바나바잎을 끓는 물에 우려내어 하루 한 잔 혹은 두 잔 마시면 좋습니다. 또한 시중에는 바나바잎 추출물을 함유한 여러 식품들을 판매하기에 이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간식으로 소개할 것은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재료인데요. 고대 문헌에 따르면 문명 초기부터 달걀은 영양가가 높아 중요한 식자재로 사용되었고 부와 생산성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신선하고 품질 좋은 달걀을 고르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껍데기가 반질반질하지 않고 거칠며 내부가 흔들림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유기농이나 자유방목 달걀은 일반 달걀보다 영양가가 높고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답니다. 이제 왜 삶은 달걀이 혈당 관리에 좋은지 한번 살펴볼까요? 삶은 달걀은 당분이 거의 없고 단백질은 풍부해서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은 혈당 상승을 늦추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해외 연구에 따르면 달걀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제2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달걀은 또한 비타민 A, D, E, K를 비롯해 필수 미네랄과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특히 콜린과 같은 영양소는 뇌 건강을 지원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기능에 기여합니다. 이 모든 영양소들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눈 건강을 돕고 근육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죠. 또한 달걀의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럼 삶은 달걀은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는 게 좋을까요? 연어 그리고 퀴노아와 같은 식품들과 함께 먹으면 오메가3 지방산과 섬유질이 풍부해져 혈당 조절에 더욱 효과적이기에 추천드려요. 또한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추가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으니 달걀을 먹을 때는 같이 챙겨 드셔보세요. 네 번째 간식은 사과입니다. 하루에 사과 하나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옛말이 있듯이 우리 건강에 정말 좋은 과일이죠. 과일에 함유된 과당이 혈당을 올리는 것이 걱정되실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하루에 한 개의 사과를 섭취하는 것은 건강한 혈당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과의 혈당 지수는 약 36으로 매우 낮은 수치입니다. 설탕의 혈당 지수가 68인 것에 비하면 사과가 월등히 낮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혈당 지수란 음식을 섭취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빠르게 상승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숫자가 낮을수록 혈당 상승이 완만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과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기 때문에 당뇨병 관리에 아주 좋은 간식입니다. 사과는 비타민C, 칼슘, 인, 칼륨, 마그네슘과 같은 중요한 미네랄뿐만 아니라 수용성 및 불용성 섬유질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섬유질은 소화를 늦추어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하며 장기적으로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사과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선 사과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혈당 관리가 필요하다면 하루에 한 개의 사과를 아침과 저녁으로 반 개씩 나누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혈당 수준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과 껍질에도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많으니 껍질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껍질을 드실 때는 반드시 깨끗이 씻어서 섭취하세요. 사과를 더욱 건강하게 즐기려면 치즈, 견과류, 통곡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조합은 각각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며 포만감을 높여주고 혈당 상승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여 혈당 조절에 기여하며 통곡물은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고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방지합니다. 다섯 번째 간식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그 풍부한 영양 가치와 건강 혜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아보카도는 중앙아메리카와 멕시코가 원산지로 수세기 동안 사람들이 주요 식량으로 활용해왔습니다. 아보카도는 낮은 탄수화물 함량과 높은 섬유질 덕분에 당뇨 관리에 매우 유용한데요. 또한 단일 불포화 지방인 올레산이 풍부하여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며 좋은 HDL 콜레스테롤은 증가시킵니다. 비타민 E, C 및 다양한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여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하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여기서 잠깐 신선한 아보카도를 고르는 팁을 드릴게요. 고를 때 껍질에 약간의 압력을 가해보세요. 적당히 유연하면서 탄탄한 느낌이면 좋습니다. 너무 딱딱하면 아직 먹을 수가 없고 말랑하면 너무 많이 익은 상태입니다. 바로 먹을 거라면 말랑한 것을 사도 되지만 장시간 보관을 원하면 딱딱하고 껍질색은 짙은 녹색에서 갈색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것을 고르는 걸 추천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아보카도를 하루에 한 조각 먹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섭취 후 혈당 반응을 관찰하며 문제가 없다면 하루 한 개까지 섭취해도 됩니다. 아보카도는 샐러드, 샌드위치 또는 스무디에 추가하여 섭취할 수 있으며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을 통해 포만감을 높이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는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이나 생선과 잘 어울립니다. 이러한 조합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과 함께 섭취하면 섬유질 섭취도 늘려 혈당 조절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고지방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칼로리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슈퍼푸드인 병아리콩을 추천합니다. 병아리콩은 콩과 식물에 속하는 작고 단단한 콩으로 훌륭한 단백질원이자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병아리콩의 낮은 혈당 지수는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병아리콩에 포함된 높은 섬유질은 포만감을 늘려주고 식사 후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개선하며 전반적인 소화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병아리 콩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는 만성염증과 관련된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며 당뇨병 합병증의 발생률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병아리 콩을 일주일에 2에서 3회, 한 번에 약 2분의 1컵 분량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병아리 콩은 샐러드, 수프, 밥에 추가하여 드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식품은 두릅입니다. 두릅은 봄철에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채소로 쓴맛이 나면서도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이죠. 보통 두릅은 물에 살짝 데치거나 구워서 먹는데요. 그 독특한 맛과 함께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도 가득합니다. 두릅 안에는 사포닌과 배당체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느리게 하고 갑작스런 혈당 상승을 방지하여 혈당 관리에 좋습니다. 또한 두릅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을 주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플라보노이드라는 특별한 성분도 있는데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을 보호하면서 염증이나 다른 질병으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예를 들어 두릅에 들어있는 케르세틴, 캠페롤 같은 성분들은 몸속의 나쁜 반응을 줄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두릅에 함유된 특정 화합물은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켜 체내 인슐린 상승으로 효과적인 혈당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두릅은 한 번에 약 15에서 25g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며 과도한 섭취는 소화 불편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고기나 생선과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의 균형을 잡을 수 있고, 현미나 퀴노아류의 통곡물과 함께 두릅을 섭취하면 섬유질의 효과가 배가 되어 혈당 관리에 더욱 유리합니다. 앞으로도 한약사가 알려주는 건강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